에스겔 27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네 땅이 바다 가운데에 있음이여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었음이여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돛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나무로 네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 섬 황양목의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의 수놓은 가루 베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섬의 청색 자색 베로 차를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네 사공이 되었으며 두로야, 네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네 선장이 되었도다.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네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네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룻과 붓이 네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으며 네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네 영광을 나타냈도다. 아르왓 사람과 네 군대는 네 사방 성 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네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네 사방 성 위에 방패를 달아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하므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놋그릇을 가지고 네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를 네 물품과 바꾸었으며 드단 사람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아와 박달나무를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재품이 풍부하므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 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네 상인이 되었으며 민닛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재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하므로 다메섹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원단과 야완은 길쌈하는 실로 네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쇠와 계피와 대나무 제품이 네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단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 때 끼는 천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네 손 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숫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스바와 라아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됨이여 각종 극상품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하란과 간네와 에덴과 스바와 앗수르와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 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노끈으로 묶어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다시스의 배는 떼를 지어 네 화물을 나르니 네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함이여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에서 너를 무찔렀도다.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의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무리가 네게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는 모든 자와 사공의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며 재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네 물품을 바다로 실어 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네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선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음이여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김한곤 목사입니다. 에스겔 27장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슬픔의 노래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장은 무역으로 번영했던 두로의 아름다움과 반면 그 몰락을 대비하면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두로를 바다 위의 화려한 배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들과 교역을 통해서 세계의 중심에 서 있는 그런 무역의 대국으로 비춰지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두로의 아름다움과 번영이 있지만 그들의 교만함 때문에 얼마나 비참한 현실을 맞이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애가라는 형식으로 노래하듯이 시적인 표현들로 두로에 대한 심판의 결과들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두로는 아주 화려하게 장식된 배로 표현하면서 백향목과 상아와 자색 옷감과 능숙한 선원들 그리고 주변의 민족들의 조력에 의해서 두로가 경제적, 문화적 번영과 국제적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지를 상징하고 있는데 결국 그들이 3절 말씀 보게 되면 얼마나 교만했는가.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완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네, 얼마나 교만합니까? 스스로를 말하기를 나는 완전히, 그러니까 온전히 아름답다. 스스로를 그렇게 교만하게 생각할 정도로 그들의 모든 상황들이 아주 좋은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이 무역의 범위가 얼마나 컸냐면 그 당시 다르시스라고 하는데요. 이제 스페인입니다. 스페인, 오늘날의 이스라엘, 아라비아, 그리고 당시 바벨론, 애굽, 요단, 동편 이런 지역들의 나라들과 아주 활발한 교역, 무역을 하게 됩니다. 금, 은, 보석, 밀, 기름, 향료, 가축, 사람들, 노예들이죠. 철기 등을 다양한 상품들을 통해서 함께 교역을 하고 그만큼 두로가 세계 중심의 경제 중심에, 무역 중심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스스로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스스로 교만하게 여기고 있는데 결국 그들의 그 교만함은 어떻게 되는가? 몰락을 맞이하게 됩니다. 배로 이야기하면 배가 완전히 난파되어서 침몰하여서 무너지는 것을 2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바람, 즉 하나님의 심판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두로는 결국 깊은 물속으로 가라앉게 되고 다시 찾아볼 수 없는 존재로 그들은 마감하게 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화려한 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자신이 아무리 현재 잘 나가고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다라고 생각할지라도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무역의 왕국이었던 두로, 하나님이 없으면 그러한 왕국도 무역의 중심, 경제적 중심이 있었던 그 두로도 결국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두로 같은 인생은 겉은 화려해 보이나 속은 공허한 인생이 되었다고 볼 수 있죠. 두로는 세계가 부러워하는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두로는 교만하고 자만한 도시였습니다. 즉, 우리의 삶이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 하나님이 없는 성공은 결국은 침몰하게 됩니다. 지금은 잘 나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없는 삶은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을 여러분 자랑하고 싶습니까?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기술이나 문화나 세상의 모든 중심되었던 그 자리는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시스템과 번영과 이 세상의 모든 가치들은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부요는 무엇인가? 진정한 부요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두로는 많은 나라의 상품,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 무역을 통해서 얻은 모든 것들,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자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부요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가장 가치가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알고 우리가 예배할 수 있으며 주님의 뜻에 따르는 삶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의 정체성은 세상의 기준으로 강해 보이는 곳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누가 가장 강한 것인가? 누가 올바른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한 자가 진정으로 강한 자가 되는 것이며 건강한 자가 되는 것이며 거룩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두로처럼 겉은 크고 화려해 보이지만 성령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텅 빈 배가 된 그런 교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람 눈에는 강해 보였던 두로, 그러나 하나님 눈에는 교만한 배에 불과합니다. 세상의 무역 항로를 지배했던 도시는 결국 깊은 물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이름조차 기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시대가 바뀌어도 세대가 바뀌어도 하나님 손에 붙들린 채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반석에 세워진 하나님의 자녀들, 즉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삶으로, 겸손한 삶으로 나아가시는 뉴라이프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계신 그 말씀 앞에 저희들 나아갑니다. 화려했던 두로의 도시가 바다 깊은 곳으로 침몰한 것을 보면 우리의 마음도 잠잠히 엎드려질 수밖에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이 겉으로는 번영하고 안정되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없는 그러한 삶은, 그러한 배는 결국 무너지고 침몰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의지했던 것들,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능력, 나의 명예, 나의 재물, 나의 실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더욱더 의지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과 언제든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렇게 갈망하는 건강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로의 교만을 닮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앞에 온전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뉴라이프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